고성역 유치를 책임지겠다고 고성구민 여러분께 약속드렸습니다. 우리 백두현 후보에게 맡기면 고성역 유치 가능하겠습니까?
네!
고맙습니다. 백두현 후보의 올해 나이가 몇인지 아십니까? 예, 우리 나이로 오십입니다. 일하기 딱 좋은 나이 아닙니까, 여러분? 지금 나와 있는 후보들 중에 어느 후보가 가장 능력 있고 일을 잘할 것 같습니까, 여러분? 지금 고성군이 이대로 가면 우리 고성군 이대로 가도 괜찮겠습니까? 네! 이대로 가면 안 되죠. <laughs> 십사만 명이었던 고성군이 오만 오천 명까지 인구가 줄었습니다. 그 인구가 주는 동안 이십 년 동안 새누리당 군수가 고성을, 고성군정을 맡아왔습니다. 여러분, 이제는 좀 바뀌어야 되지 않겠습니까? 예! 무너져가는 고성 누가 살릴 수 있겠습니까? 우리 여기 계신 어르신들께서는 가끔 그런 얘기 하십니다. 백두현 후보가 능력도 있어 보이고 젊어서 일도 잘할 것 같은데 당이 이 번이라서 이런 얘기 많이 하십니다. 그렇지 않습니까, 여러분? 자, 이 당 저당 얘기 많이 하는데 어르신 여러분, 경로당이 최고 아닙니까? 우리 어르신들이 가는 경로당이 최고입니다. 이제는 이 당 저당 따지지 말고 능력 있는 사람 찍어주십시오. 여러분, 그래야 하지 않겠습니까? 그래야 고성이 바뀌지 않겠습니까? 언제까지 사람 보지 않고 일 번만 찍으면 이대로 고성이 살아날 수 있겠습니까? 이제는 이번 선거만큼은 한번 바꿔주십시오. 우리 능력 있는 백두현 후보, 고성구민 여러분 실망시키지 않을 겁니다. 여러분, 우리 고성을 살릴 수 있는 유일한 후보 누굽니까? 누굽니까? 백두현 후보와 함께 고성을 한번 제대로 바꿔봅시다. 백두현 후보는 백두현 한 사람이 아닙니다. 새누리당에서 고성군수가 되면은 수많은 영남의 새누리당 군수 중에 한 명에 불과합니다. 그렇지만 우리 새정치민주연합에 백두현 후보가 군수가 된다면 영남에서는 유일한 야당 군수입니다. 그러면 우리 야당에서 백두현 후보 도와주겠습니까? 안 도와주겠습니까? 도와줍니다. 무조건 도와주지 않겠습니까? 지금 영남에 야당 시장이 한 명 있습니다. 김해시장입니다. 제가 활동하고 있는 김해시장이 유일한 야당 시장입니다. 그래서 지난 오 년 동안 전국에서 가장 많은 국도비 예산을 가져온 곳이 김해입니다. 자, 이제 야당의 유일한 군수 백두현 군수가 되면 전국에서 가장 많은 국비와 도비를 가져올 수 있는 그런 고성군이 되지 않겠습니까, 여러분? 그 예산으로, 그 예산으로 고성에 한번 예산폭탄을 퍼부어 봅시다. 백두현 후보와 함께 고성을 확실하게 바꿔봅시다. 백두현이 고성의 미래입니다, 여러분! 자, 저는 제 고향인 고성을 백두현 후보와 함께 확실하게 한번 바꿔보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